모자원은 달면 삼키고 쓰, 쓰면 뱉는 곳이야. 그래서 모자원은 돈이 안 되면 분명히 없어지는 곳인데 돈이 되니까 존재하는 거야. 이유가 뭐냐면, 아, 일단 나는 이번에 알게 됐는데 한부모 관련된 시설은 가족 사업이 많대. 그러니까 내가 뭐 뭐를 뭐 후대에 물려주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며느리가 운영하고 뭐 아니면 뭐, 뭐 그러니까 친인척들이 연관된 경우가 많대. 어 그래서 이제 비리나 뭐 이런 것도 많고, 네, 문제가 있어도 이제 그게 이제 덮어지는 경우가 많지. 가, 다 친인척이니까. 어, 일단 내가 어, 후회되는 게 뭐냐면 여기 사는 엄마가 자기 성추행 당했다고 그 워드 타이핑 그 치는 파일을 제출한다고 나한테 쳐달라고 대신 쳐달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미 자기 딸은 컸어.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거든? 근데 딸을 안 시키고 나한테 해달라 그래서 내가 그때 당시에 아홉 살, 다섯 살 애가 있는데 밤에 그렇게 하니까 우리 애들 테레비 틀어주고 내가 그 집에 가서 타이핑을 쳐줬거든? 나는 이게 제일 후회스러워. 그렇게까지 해줄 필요가 없는데. 아무튼 그렇게 했다? 근데 그렇게 해주고 나서 시간이 흘러서 이제 한부모의 날인가 해서 어디 가서 밥을 먹었어. 근데 이 언니가 표정이 안 좋은 거야. 그래서 어, 언니 왜 표정이 안 좋아? 했더니 대꾸를 안 하는 거야. 쳐다도 안 보고 자기 그냥 기분 나쁘다고. 그래서 내가 아니 언니 왜 그래요? 난 불편하니까 밥을 같이 먹는데 한 테이블에서. 근데 끝까지 말을 안 하고. 그래서 난 나 때문에 화가 난 줄 알고 나도 되게 신경 쓰고 그날 얹히는 줄 알았거든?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이, 이 추행 사건 신고한 게 자기 뜻대로 이렇게 뭐랄까 그러니까 처벌을 약하게 받았다고 하나? 이 원장님이, 이 남자 원장님이 이 강제추행을 연인만 한 게 아니고 다른 이제 뭐 다른 엄마, 엄마의 뭐 애들도 하고 뭐 선생님들도 하고 막 이래서 이게 그래서 그분이 해임이 된 거지 이 언니 걸로 해가지고만 단독으로 된 게 아니야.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진짜 봤을 때 나도 그게 그냥 장난친 거는 그냥 자기가 그냥 기분이 나쁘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야. 코에 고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그래서 내가 나는 그 대신 워드 쳐준 게 너무 후회되고 억울하고 난 그 원장한테는 추행당한 게 없으니까. 그리고 그렇게 전 남자 원장님이 강제추행했다고 그래가지고 그 원장이 해임이 됐잖아. 근데 그 원장 해임된 우리 모자원 법인 이사장이 이 원장의 매제다? 그러니까 이 이사장이 난리가 난 거야. 왜 그 국장 원장 다음에 국장이거든? 그 국장님한테 왜 안 말리고 뭐 했냐 그래갖고 이 국장님을 부당해고를 시켰다? 갖고 이 국장님이 자기 너무 억울하다고 막 이래가지고 시위하고 그리고 또 국장님 바로 밑에 또 과장님이 있었어. 또 또 그 과장님도 또 그 과장님은 이제 신경 쓰기도 시키고 너무 어? 이 사무실이 너무 무리가 사악하다. 어? 이, 그래가지고 회의감을 느끼고 과장님은 그만뒀거든. 근데 이게 다들 같은 기독교 뭐 다 같은 종교인인데도 진짜 너무 사악해. 그리고 지금 원장은 지금 바뀐 여자 원장은 원래 천주교였다가 기독교로 개종했거든. 나는 이것도 정말 종교적인 신념으로 개, 개종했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 정도로 되게 사악하고 그리고 아, 내가 어떻게 갑자기 이 말을 왜 했지? 아, 어, 아 그래서 아까 그 법인 이사장이 그 전 남자 원장이 매제라고 했잖아. 갖고 국장님을 그렇게 부당해고를 하고 그 국장님이 막 이제 막 어, 부당해고다 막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이 국장님이 부당해고 당하고 나서 이 사무실 사람들이 이제 다 이제 이 국장님을 이제 솔직히 이게 불편한 거잖아. 막 부당해고라고 한 사람이랑 이제 여기 남아있는 직원들이랑 이제 껄끄러운 관계가 된 거잖아. 새로운 원장이랑 척을 지게 됐다? 갖고 이제 이 국장이 힘드니까 이제 막 의지, 의지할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나랑 이제 좀 친하게 지냈어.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제 의, 의지하는 그런 게 됐었거든? 그런데 이제 이 그러면서 이제 이 국장님이랑 이제 진짜 진짜 어떻게 이러냐 정말. 나는 그래서 나는 국장님이 나는 힘들 때 같이 지낸 사람이니까 나는 그래도 국장님이 배신할 줄 몰랐거든? 근데 이제 자기가 복직이 되니까 다시 이제 결국 노동부에도 막 이렇게 막 신고하고 막 이러고 막 버티고 막 이래서 다시 이제 원직으로 복직이 돼서 지금 현재 국장이 됐거든? 그러니까 이제 원장이랑 같이 편을 먹고, 원장이 날 싫어하잖아. 왜냐면 내가 맨날 원장한테 막 어, 원장 왜 이렇게 일을 못하냐, 뭐 아는 게 뭐냐, 사람이 물어보면 대답을 해라. 그러면 뭐, 뭐 다, 다 구청 핑계를 댔단 말이야. 어? 모든 건 다, 어? 구청만 알고 막, 어? 구청의 권한이다 막 이랬거든? 또 구청 직원은 또, 어? 아니 그럴 거면 우리가 그러면 어? 원장을 왜 고용을 했냐? 응? 우리가 이렇게 다 할 거면서. 그것도 맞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무슨 럭비공도 아니고 원장은 시설, 시, 시설 원장, 원장은 구청한테 떠넘기고 구청은 원장한테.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나를 이렇게 토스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구, 이제 원장님이랑 국장님이랑 편을 먹고 나를 이제 강제 퇴소를 시키셨지. 그 나는 이게 진짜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자기 필요할 때만 사람을 이용하고 이게 모자원의 실체야. 진짜 나도 시설에서 살지만 시설에서 살면 다 이유가 있는 거고 진짜 나는 무교거든? 종교인을 안 좋아해. 오히려 종교인들이 더 사악해. 양심이란 건 없어. 그게 이제 자기 편하, 자, 자기 편하자고 죄를 짓고 너무 쉽게 내 죄를 사하여 주세요. 그래서 면제받았다는 그런 걸로 되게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무튼 모자는 별로야. 그리고 나보고 그렇게 별로면 넌 나가라고 하는 댓글 봤거든? 나 이번에 국민임대돼서 나가. 내가 나만 이렇게 당할 수는 없어서 올리는 거야. 앞으로 계속 생각날 때마다 하나하나씩 올릴 거고, 음, 기대해도 좋아.